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육이 세상 라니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독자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드디어 천 명이 넘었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laughs> 지금까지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함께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소소하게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키우는 방법, 키우는 환경, 이런 것들. 많은 정보가 되지는 않겠지만 제가 키우는 그런 방법들 함께 공유하고자 시작된 그런 영상 채널인데요. 어, 1000분이라는 구독자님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많은 저에게 응원의 댓글 남겨 주셔서 저에게 힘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laughs> 자, 여기 앞에 보이는 화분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어 이번에 1000명 구독자 이벤트로 이렇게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준비한다고 전에 말씀드렸지요. 그래서 어 저의 구독자님들 다섯 분께 어 추첨을 통해서 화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앞에 보여 있는 놓여 있는 화분 다섯 분 추첨을 통해서 저희 나눠드릴 건데요. 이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은 오늘 이 영상 올려진 지금부터 오늘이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까지 이렇게. 어, 수요일 밤 12시까지 제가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 구독이 눌러 있는 상태에서 댓글을 이벤트 참여합니다. 요렇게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댓글 남겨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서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수요일 12시까지 마감을 하고요. 목요일 아침 일찍 공정한 채널 포티브를 통해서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벤트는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음, 1등부터 5등까지 따로 이렇게 없어요. 어, 이렇게 지금 5개가 있는데요. 화분만 하나만 덩그라니 드리면 제 마음이 너무 감사의 마음이 충분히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서 앞에 콩분, 조그만한 사이즈의 콩분, 그리고 이런 사이즈 하나 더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다섯 분들에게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화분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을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 드릴까요? 자잔 아이고. 음. <laughs> 잠시만요. 네. 자. 이렇게 지금 화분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언박 언 발음도 안 되네요. 언박싱 했죠. 어, 요 화분은 꽃이다 공방의 수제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 준비했고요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큰 화분 다섯 개에 요 앞에 콩분 콩분 사이즈 아이들까지 해서 세트로 두 개씩 다섯 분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뭐 1등부터 5등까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보이는 화분 저렇게 두개두 번째 보이는 화분 두개 세 번째 보이는 화분 두 개, 네 번째 보이는 화분 두개 너무 예쁘죠? 다섯 번째 보이는 화분 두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두 개씩 두 개씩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너무 예쁘지요? 수제 화분 꽃이 다 공방의 수제 화분이에요. 꽃보다 이쁜 농장에 있는 공방. 예 공방 선생님께서 만드신 수제 화분 제가 여름휴가 때 찾아가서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공정이 초벌 재벌 색칠 이게 아니고요 정말 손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공정 여러가지 공정을 거쳐서 나오는 아주 귀한 화분입니다 가격도 그렇게 저렴이 저렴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제 마음 아시죠 그래서 어, 여름이라서 제가 특별히 다육이를 음~ 화분 음, 상자에 담아서 이동하는 와중에 그 아이들이 혹시라도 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어~ 화, 통풍이 안되고 환기가 안 되는 상태에서 박스 속에서 그 땡볕 아래에서 하루 이틀 지나서 아이들이 혹시라도 물러지고 상태가 메롱해지고 그럴까 봐서 제가 이번에 특별히 화분을 준비했고요. 이 꽃이다 공방에 공방 사장님의 사랑 어, 사랑 듬뿍 담겨 있는 정성이 듬뿍 담겨 있는 그런 수제 화분을 두 점씩 준비를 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두 개씩 다섯 분에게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하였답니다. 너무 예쁜 화분이 여러분들에게 안겨지게 될것 같아요. 그래서 보내 드리는 저 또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토요일 오늘부터 수요일 밤 12시까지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추첨은 목요일 아침에 제가 포티브 영상을 통해서 공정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육이 세상 난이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메시지, 여러분들의 사랑, 관심 많이 표현해주세요. 저에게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과 애정인과 표현이랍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되오니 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더운 날씨지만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